이 초록색깔 음료를 먹고 싶은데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네요. 저건가? 저건가? 저거네. 1.20, 1.20으로 사봐야 돼. 你好, this one.
160 or 120?
120.
120.
와, 동전 짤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직접 짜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남이 짰던 걸로 그냥 주네. 뭐 짜는 거 보여줄 줄 알았더니 짰던 거 주는구나. 짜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사탕수수. 생각보다 맛있어요. 아씨, 비둘기. 얘는 혼밥이 되게 자연스러운데 아, 맛있네. 오늘도 분캥의 station은 평화롭군요. 사탕수수를 먹으면서 걸어다니고 있거든요. 쭉 보니까 전체적으로 중국 음식이랑 빵집, 아이스크림집, 그다음에 저거 뭐지? Fire sale이라는데 이런 게 많아요. Tea집은 잘 되네요. 확실히 이쪽이 깔끔해서 그런가. 이거 이제 리치 안 파네. 여기는 거의 팔이 날리네. 저렇게 해놓으니. 저기 뭐 깔렸다. 저기 없거든요. 물론 토요일인데 저기 뭐 깔렸네요. 깔렸다는 게 그거죠. 여기 뭐 장사를 안 했었는데 저 옷을 파는구나. 토요일마다 이렇게 행사장처럼 이렇게 쭉 깔고 뭐 파네요. 하긴 이렇게 해야지. 그래도 station이면 옷, 잠옷 존나 꾸질꾸질한 거 팔고, 그다음에 가방, 물 나오는 물도 연결했네요. 지금 오디오 같은 것도 팔고, 뭐 이것도 팔고 저것도 팔고. 아, 끝났어요. 가나보다 집에. 아닌가, 이거 night market인가? Night market인가? Night market 같죠, 아무리 봐도. 왜냐면 이 기계를 이렇게 해놓고 바로 뺄 수 없잖아요. 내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뭐 축제가 있나 봐요. 아주 이따가 밤에 한번 오던가 해볼게요. 일 끝나고. 근데 일 끝나면 12시니까 아무도 없겠다. 양말도 파네요. 어쨌든 이렇습니다. 꼬마들이 재밌게 노네.